한반도를 강타한 한파, 동상과 저체온증에 주의하세요. 전국 곳곳에 한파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올겨울은 강력한 한파가 예고되어 있어 한랭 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저체온증, 동상과 같은 한랭 질환 예방을 위해 철저히 대비해야겠습니다. 저체온증. 저체온증은 매우 추운 날씨뿐 아니라 장시간 비를 맞거나 젖은 옷을 입고 있을 때 발생합니다. 초기 단계 증상, 근육 활동이 미약해져 팔다리 떨림, 심화 단계 증상, 경련, 어지러움, 탈진, 수전증, 졸림. 동상, 신체 부위가 추위에 노출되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동상이 걸릴 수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증상 하나, 신체 부위 중 붉은색을 띠거나 통증 발생. 증상 둘, 피부가 딱딱하게 변하고 광택을 뜀. 증상 셋, 감각이 무뎌짐. 동상 및 저체온증이 의심된다면 따뜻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젖은 옷은 즉시 벗으세요. 몸을 말린 후에 담요나 의류를 걸치세요. 핫팩을 배 위에 얹어 중심 체온을 높여주세요. 한파특보, 이렇게 입어주세요. 방한 모자, 방한 마스크, 목도리, 보온 내복 상하의, 방한 장갑, 기능성 신발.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자세한 겨울 날씨 확인하시고 겨울철 한랭 질환을 예방하며 건강한 겨울철 보내세요.